아이들 타이틀곡 중에 프로듀싱을 하면서도 반신반의했던 노래는 뭐예요? 라고.
반신반의, 반신반의, 네, 그 슈퍼레이디요.
예. 어?
저 슈퍼레이디가 사실 진짜 많은 고민을 했었거든요. 이제야 얘기하지만 반신반의를 한 이유가 이제 우리가 이런 거를 할 때긴 한데 근데 이게 사람들이 듣기 쉽지는 않겠다.
어? 이?
왜냐면 저는 사실 엔터테인먼트라고 늘 음악을 생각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즐겨줬으면 좋겠는 곡을 많이 내고 싶어요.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근데 슈퍼레이디는 뭔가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곡이다 해서 이제 낸 거여서
어. 이쯤 되면 우리한테 필요한.
네, 이쯤 되면 우리 이런 거 하나 있어야 콘서트도 잘할 수 있고 네, 그런 게 하나, 네, 좀 반신반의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 아, 그렇지. 슈퍼레이디가?
네.
Lady, lady, call me super lady, lady, lady. Follow ladies, all ladies, super ladies. Let go of fearless, we came to take it. Back it up. Back it up. Back it up.